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저 오늘은 중형 뽑기를 할 건데, 지금 보시면 어, 김포에 처음 들어오는 인형인데 지금 모찌 상어, 그리고 얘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얘도 이제 뒤집으면 목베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변신 메타몬 같은 <laughs> 그런 존재인데, 이거 뽑아서 리뷰까지 하는 걸로 영상 한번 해볼게요. 일단 탑은 저 누가 하나 박아 놓으셨는데, 한 제가 봤을 때는 한두 개 정도 더 탑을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만 원 넣고요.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집게 여기서 이렇게 와서 어, 안 되겠네. 얘를 잡아서, 아, 너무 크게 잡혔다. 에이, 이러면 안 잡히죠. 집게 누르기! 안 되네. 이 인형 한번 빼내야 될 것 같은데. 오, 됐다. 일단 살짝 빼냈고 얘를 탑으로 쓸게요. 너무 높은데? 근데? 한번 뒤집기 식으로 한번 다리만 한번 잡아볼까요? 뭐 안 잡히네. 오오 오, 괜찮, 괜찮아. 좀 높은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일단 여기가 살짝 비긴 했는데 그래도 탑을 만들었으니까 일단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 있는 모찌 상어부터. 모찌가 되게 극혐이라는데 과연 들리지? 들려. 오, 들었다, 들었다. 오케이, 저기까지 올라왔어요. 일단 저기까지 올라갔으면 뒤집기를 해야겠죠? 다리 하나랑 다리 하나만 잡히겠네. 실 끌어서 오케이. 탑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좀 더 해봐야지 알겠지만, 얘도 집게 모양 좀만 바꿔서 이 몸만 한번 잡아보죠. 오케이, 끌고 간다. 아, 저 바뀌지 마, 바뀌지 마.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집게로 한번 밀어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좋아. 이, 어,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아는데 지금 여긴 얘밖에 안 보이네요. 이 색깔. 파란색? 밖에 안 보이네. 일단 여기는 오버액션 토끼 한번 빼줄게요. 얘 빼야 될 것 같아. 어? 놨어? 다시 한번. 어, 못 끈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빼야 되지? 여기 있는 지방빵을 한번 빼서, 어, 지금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지방빵 한번 잡아볼게요. 어, 안 잡혀. 안 돼. 됐다. 오케이. 시간 맞췄어. 오, 이거 그냥 나왔다. 오케이. 자, 이제 오버액션 토끼 다시 빼야 되는데 회오리로 조금만, 어, 파, 팔에 꼈다. 팔에 꼈으니까 한번 내려볼게요. 오케이. 자, 두 번 남았고요. 얘를 뽑고 뽑아내고 여기 있는 두 마리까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잘 들어갔는데 뒤에 토끼가 걸렸네? 그래도 끌고 가네. 역시 미주 힘이 좋아서 잘 끄네요. 자, 이제 마지막 기회고요. 너무 큰데? 범위가 너무 크게 잡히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어우, 나왔다. 오케이. 어허. 이제 깔끔하게 나왔는데 딱 만 원만 더 해보고 그리고 나서 리뷰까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게, 이게 일단 만 원에 이, 얘네들 목표인데 이게 나와야 되는데 집게가 잘 안 들어가는 위치라서 한번 끄집어낼게요. 오케이. 오오, 잘 끄집어냈다. 자, 바로 리터치하고 다리만 잡아서 뒤집기가 되려나? 한번 해보죠, 이렇게. 오, 되겠다. 오케이. 어, 한 번에 나왔어요. 자, 이제 얘를 꺼내야 되는데 이 상태로 한번 내려보자, 그냥 일단. 아, 너무 크게 잡혔다. 집게 모양이 역시 박혀있는 거 꺼내는 게 미주는 진짜 힘들어요. 오, 됐다, 됐다. 야, 힘이 좋다 보니까 그냥, 그냥 자꾸 그냥 끌어내네.
근데 이게 다 파란색 밖에 없는 것 같아. 아까 보니까. 자, 뒤집어서, 어, 어! 잠깐만, 이 탑된 것 같은데? 어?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잡아볼게요. 빠지나? 어? 살짝 빠졌어. 빠지긴 하는데 <clears throat> 탑으로 냅두면 굉장히 좋은 탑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전 얘를 꼭 뽑고 싶어서 왔는데, 그러므로 아! 머리 꼈다, 머리 꼈어. 아, 마지막에 이래. 이 상태로 내려볼게요. 머리 쪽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지금 기회 네 번 남았구나. 아, 얘가 탑이 돼버렸네. 역시 빈 공간이 있... 아, 그래도 두 개 뽑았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고. 누리공 이거 나올까요? 아, 누리공이래. 나몰빼미. 어? 다시. 아, 얘 팔까지 같이 잡혀가지고. 자, 다시. 오케이, 잘 잡았어요. 이러면 나와야 돼. 아, 이렇게 들어갈 줄 알고 얘를 뽑긴 했는데 텅 비어졌네. 아, 지금 기회 한 번 남은 것 같은데 얘를 한번 잡아볼까요? 그냥 랜, 랜덤이라도 바래서 한번. 자, 안 되는 걸로 랜덤은. 자, 딱 이만 원어치 끝났는데 한번 꺼내볼게요. 와우, 씨, 이거 감촉 좋은데? 이거 갖고 가야겠다. 정립 안 하고. 자, 일단 하나. 어, 파란색 아니네. 자, 이거까지 둘. 자, 셋, 넷, 네 개, 다섯, 여섯. 원하는 거 뽑으려니까 확실히 많이 못 뽑네요. 여섯 마리, 이만 원에 여섯 마리. 자, 이거는 저쪽 가서 리뷰 영상 다시 한번 찍을게요. 얘가 이렇게 생겼는데 뒤집는 거 한번 찍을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이어서 갈게요. 얘를 여기 배에 있는 이 자크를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얘가 목베개가 되는 건데 쭉 쳐져 있죠. 그러면 얘를 끝에 잡고 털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있던 애들이 이 목베개 쪽으로 들어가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그 동글동글한 거 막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얘가 이렇게 축, 축 처졌죠. 그리고 얘가 좀 단단해져요. 여기에 들어가면. 그 상태로 얘네들을 여기다가 집어넣는 건데 한 손으로 못 하겠는데? 잠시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예요. 얘를 뒤집어서 변형하기가 좀 힘들긴 해, 확실히. 자, 목베개까지. 일단 영상이 지금 십 분 딱 끝났건데 한번 끊고 갈게요. 자, 바로 이어서 갈게요. 얘를 뒤집으면 이렇게 되고, 제가 알기로 얘도, 얘 대형도 있어요. 근데 이 대형은 베개가 된다 그러거든요. 그 잘 수 있는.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좀 폭신폭신해서 이거 나 써야겠다. <laughs> 일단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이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